삶의 균형 속 진정한 힐링 라운지 브라우닝 온열 소파. 컴팩트한 사이즈의 모던한 디자인을 갖춘 소파로 등받이와 팔걸이의 기능성을 더하여 고객의 편리성을 높이고 원하는 보료를 선택하여 구매할 수 있는 매력적인 온열 소파입니다. 기존의 전통적인 무거운 원목 형태의 돌과 흙소파 디자인을 벗어나 현대적인 거실 트렌드에 맞추어 모던한 디자인으로 재해석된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대중적인 라이트 그레이 컬러와 스틸 다리를 결합하여 이천이십삼 년 소파 트렌드에 부합하는 디자인을 갖추고 있습니다. 부드러운 여성미를 강조하는 곡선형 디자인은 다양한 인테리어에 잘 어울리는데요. 일반 소파로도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등받이 쿠션을 탈부착이 가능하게 디자인하였습니다. 와이드한 사이즈의 daybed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일반 가정 및 일 인 가구 사용자들의 선택의 폭을 넓혀준 제품이죠. 또한 팔걸이는 각도 조절이 가능한 와이드 형태로 디자인되었고요. 소파에 앉을 때나 누워서 daybed로 사용 시 고객이 원하는 각도로 조절하여 맞춤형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컴팩트한 사이즈의 모던한 디자인을 갖춘 소파로 전체적인 곡선형 디자인을 갖춘 것이 특징입니다. 특히 등받이, 팔걸이 등 라운딩을 강조하여 부드러운 여성미를 표현하였습니다. 컬러는 다양한 인테리어에 연출이 가능하도록 라이트 그레이로 기본 베이직 컬러를 잡고 보료에 원단 또는 돌, 흙, 옥 보료의 컬러로 포인트를 줄 수 있도록 기획하였습니다. 일반적으로 돌, 흙소파는 고가의 가격대를 형성하지만 브라우닝 온열 소파는 대중적인 피유 가죽을 사용하여 내구성을 유지하면서도 합리적인 가격으로 제공됩니다. 이로써 일반 가정 및 일 인 가구 사용자들의 선택의 폭을 넓히고 가격 부담 없이 소파를 즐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고객이 원하는 보료로 선택이 가능한 제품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홍맥반석, 게르마늄, 브라운 팔보석, 그린 팔보석부터 황토 숯볼, 황토 흙, 참 숯볼, 한지 황토, 본적토, 한지 본적토, 백색 황토볼, 그리고 옥소파를 위한 춘천옥 세라믹, 청옥, 오렌지 서펜틴, 히말라야 서펜션, 해주 서펜틴, 춘천옥 옥설, 춘천옥 루비, 춘천옥 명작 등 총 무려 스물한 가지의 보료 선택이 가능하여 고객님들의 다양한 거실 인테리어에 맞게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합니다. 브라우닝 온열 소파, 새로운 힐링 라운지의 시작입니다. 지금 여러분의 거실을 따뜻하게 물들이는 최고의 선택, 브라우닝 온열 소파로 편안한 시간을 보내세요.